난 미안. 난 좀 멀리 멍 때리고 있다. 못 먹어줬다.
라인 필.
랄랄랄랄랄랄라. 힘에 빠지고.
라인 부좋아, 라인 부좋아.
아나 총갈?
밀자 앞에까지.
라인 부좋아.
라인 채워놨다.
라인 부좋아, 라인 부좋아.
라인 라인 라인부터.
라인 개피.
나이스.
디바 부좋아. 자리야 부좋아.
야탄이 이거 거점 먹어줘야 돼.
오케이.
디바 개피 디바 디바 개피.
오케이. 아니면 안 하면 가, 안 하면 앞에 가.
난 디바 안 터뜨렸거든요.
어?
뭐야?
뭐지? 왜 왜 퍼즈지?
왜, 왜?
왜, 왜?
뭐지 뭐지 뭔 일이야?
마이크 안 하는 사람 있나봐.
그런 거 같은데.
뭐 인사를 하고 있어. 무슨 일인지도 모르는데.
어, 왜, 왜, 왜. 대장.
원래 또 할, 우리 할 거야, 할 거야.
망치 있어요.
자탄 있어요.
아이, 아프다. 아이고, 화강이 왜 안 먹혀. 짱나네.
라인 보자 라인 보자.
랄랄랄랄랄랄랄라.
루슈 개피 루슈 개피. 아
아이고.
이 층 루시우.
쏘리.
루시 부좋아.
빠지죠?
으!
루시 필, 루시 필.
떨어졌다. 루시님 잡아줘. 그렇지. 우리 라봉이 어디가? 어, 왜 죽었지?
이거 우리 <clears throat> 라인 없어 아직.
어, 자폭 좀 빨리 채워볼게요. 수면 빠지고. 화강 빠지고. 자방 빠지고. 어,
나이스.
맞아, 템포 올리자, 템포 올리자.
자탄 박음 나 자폭 가능? 자탄 아껴도 되겠다. 일 벤 빠졌나?
화물사 타죠.
예, 자자자자자자. 수면 빠지고. 아야야, 자자. 일 벤 빠졌다.
우리가 먼저 빨리빨리 하죠.
빨리 건 봐도 돼요?
아이고, 수동 두명 같이 빠졌다.
아이고. 천천히. 라인 부좋아, 라인 부좋아.
나이스.
문자.
몇 개? 라인 보자 라인 보자.
제 라인 부좋아, 제 라인 부좋아.
라인 봐봐, 라인.
어, 디바 잔다. 하나까지 가능할 것 같긴 한데.
네, 못 잡아요.
오, 아, 우리 루시오가 없구나. 오케이.
루시오 빨리 가는 중.
디바 힐 케어 조금만. 디바 힐 조금만.
루시오 왔음.
이거 좋아달래요? 나 궁 있는데.
라인 부좋아.
내가
아이씨, 너무 짧아 매트리스. 얘네 주방 빠지고.
라인 부좋아. 라인 부좋아.
얘네 자탄 오겠다.
디바 이 층 올라갔어요.
힐 케어 좀.
망치 막았고 일단.
하는 중 하는 중.
어, 라인 케어, 라인 케어.
아이,
아, 조졌다.
근데 자탄 자폭 탱콩 다 빠지고 나노까지.
어 라인, 아 이게 진짜, 아이 뻥 쳐야 되는데 좋아버렸다.
아, 디바인 들어오지 말죠. 내 궁기지.
초월 비트밖에 없어 이거.
얘네 자자 빠지고 망치 빠졌고.
아 얘네 초월랑 비트밖에 없어.
탱커공 없음.
나노도 빠졌어 나노도.
네, 라인.
라인 부좋아.
우리 빨리 걸자.
좀만 좀만 뒤로 뒤로 뒤로.
아, 먹혔다.
이거 초월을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.
우리 자리야 케어, 우리 자리야 케어.
아니, 궁 빼지 말죠.
그냥 안 썼어. 콩 안 썼어 일부러.
아, 뻥 채웠다. 안 맞아도 되겠다 씨.
나이스.
이번에 자폭 자폭 다이브 같이? 우리.
선초월 우리 선초월.
아, 얘 라인 안 보인다. 라인 위에, 라인 위에, 라인 위에. 에, 님들 라인 뒤에. 뭐 이런 거.
아, 이거 선초월이
선초월
아니, 그, 공을
선초월.
선초월
두 개나 쓰면.
어이, 컨트롤.
선초월이라고 얘기했잖아.
아이고.
미안 미안 못 들었어. 브리핑 겹쳐서.
라인 개피 오케이.
열렸다. 망치 또 찼어? 놀랍네.
아이고.
음. 얘네 힐 밴 빠졌고.
이거 주방 한번 주세요.
아, 매트 너무 짧아.
아, 다이벤.
아, 이거 힐 밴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은데, 진짜.
광열이.
아나 개피.
한, 셋, 땄어요.
힐 밴 없고.
나이스. 우리 디바 디바.
뒤에 루시오, 뒤에 루시오.
상대 방벽 좀 갈아줘요.
아.
라인 또 위에 있다. 라인 요 왼쪽으로 빠져요. 요, 요, 라인, 라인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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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아빠.
라인 보자, 라인 보자.
아,
수면총 없다. 힐 밴도 없어요.
힐 밴 빠졌다. 자, 폭 던지고 라인 공 가죠, 이번에. 아, 매트가 없다.
아나 수면총 없다. 라인 컷, 라인 컷.
타이벤. 라인 힐벤.
라인 힐 밴.
루시우 왼쪽 돌았다.
에, 비트 못 받, 아, 받긴 했는데.
나이스 초월.
디바 개피, 디바 개피, 디바 컷.
아나 자, 아나 자, 아나 자. 아, 와, 못 잘랐다.
라인, 라인 개피.
타이벤 타이벤.
이 힐러들.
자리야 보자.
나이스 비트. 화물 루시우 화물 루시우 필.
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쿠로 빨리 와, 뭐해?
프로 자취방이래.
아, 그래?
<laughs>
라인, 라인 헛짓거리 하는 거 다 뜯어 말리는 거 너무 웃기네.
괜찮아, 우리 아무도 못 잡았어.
떨리고 있잖아. 언제까지 난 치마 볼까? 아, 루시오 재밌다.
재밌지?
응.
자꾸 내 옆에 오지 말라고, 광열이.
아, 네. 좀, 어, 뚝배기 똥 달라니까 바로 그냥 쏴버리시네.
루시우가 아무 생각 없이 하기에 딱 좋은 챔프라고.
인정.
주방 주세요.
라인 힐 밴?
얘 라인 어디다, 어디로, 어디로 들어가냐.
라인 채워놨다? 아이고.
저 방벽도 좀 해주세요.
우리 루슈 잔다. 힐 밴 빠졌고. 근데 자방 빠지고 아나 힐 밴.
주방.
우리 주방 나한테 들어왔다.
라인 부자, 라인 부자.
아, 나 총갈.
아, 죽어.
아, 나 힐 밴 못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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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자라필, 자라필, 자라필.
주방 빠지고. 뽕이야 뽕. 나이스 비트.
나왔어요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. 아, 까비.
할만하긴 한데 우리.
천천히 해봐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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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되나? 안 되나? 까비.
수비공이 없네.
우리 이거 이거 안에 없다 너무.
뒤집어요.
뭐 빨리 나가야 돼 우리.
우리 루시 잔다?
루슈 잔다. 참 빨리 차겠다.
탄 빠졌다.
떠.
라인이 없어서.
아, 씨발 마이크 끄고 있었노.
아, 바람 소리가 들려가지고.
라인 힐 밴이야?
라인 힐 밴 우리.
어, 다 넣었다 우리. 빼야돼 빼야돼.
맞아요.
광열이 컷. 나이스 주방.
루시공원.
예, 힐 밴. 주방 빠졌어요. 수면 빠졌어요. 이거 피 관리가 안 된다.
맞아요, 빠져.
어, 어, 거리, 거리가 얼마나 먼데 자탄 걸린 거랑 나랑. 내가 안 끼고 싶어서 안 낀 게 아닌데.
아, 그거 다 죽겠는데. 망치 또 맞았네.
라인 힐 밴 라인 힐 밴. 라인부터 봐봐. 여기 루시 잔다.
쉬 안 깼다.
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.
광열이 안 되지?
<laughs>
응, 까비.
쟤 힐 밴 많다?
자리야, 자리야 보자.
잘해보자.
조화 좀 주시면 안 돼요?
아, 딜라인 누웠다, 우리.
저 풀린 거야. 안 준 게.
루슈컷, 루슈컷.
아이고.
뒤라인, 뒤라인.
라인 힐 밴이야? 어, 화물 화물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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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미안하다. 이걸, 이걸 앞으로 나가서.
점수 삼 대 삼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이곳의 인간과 옴닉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법을 배울 수만 있다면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화이팅.
우리 디바 멀어요.
저 거점 쪽으로 뺏어 막을게요. 어우, 아프다.
우리 한 칸이야.
저 방벽 관리가 안 돼요. 방벽 관리가 안 돼요.
야, 상대 방벽부터 지져요. 못 때리는 거야.
어, 루시컷.
나이스.
방벽 한 번만 살릴게요. 주방 한 번만, 주방 한 번만. 어휴, 높겠다 이거 부조까지.
아니야, 힐 줘.
주는 중, 주는 중.
망쳤을 것 같은데.
라인 케어 중.
아, 그냥 슈킬.
어. 라즈.
아, 밀렸다 이거 루슈가. 맞돌.
아, 여기.
아이고.
최고의 플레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